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아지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끈으로 이제 다 묶었고요. 아, 여기를 이제 통로를 하려고 그랬는데요. 예, 바람이 이쪽으로 부는 바람에 아, 이쪽으로는 통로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비닐이가 이제 모자라서 예, 조각조각 이어 붙였는데요. 그래도 잘 된 것 같아요. 아, 전번에 이제 이 비닐이는 그 형님 사과밭에 그 하우스 남은 비닐인데요. 아, 지금 이렇게 모자라는 걸 그 겹겹이 이렇게 이어서 제가 그렇게 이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이 끈으로 이렇게 묶어서 지금 예, 튼튼하게 됐고요. 아, 요 비닐은 아, 지금 작년에 사용했던 비닐인데요. 아, 지금 쓸만해서 제가 이제 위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씌웠어요. 그러니까 두 겹, 세 겹 이렇게 이제 이어 붙인 거죠. 그 여기는 이제 바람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제가 이제 노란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놨고요. 아, 요거를 지금 그 비닐이가 이렇게 잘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통로입니다. 통로. 제가 안에 이제 비닐을 깔아서 어, 들어갈 수 있게끔 이제 그 맨발로 들어가도 되거든요. 아, 요거는 이제 팔레트 어, 신발 벗고 들어가는 데인데요. 아, 이렇게 보면 요런 북, 북소리가 나야 돼요. 탱글탱글 그 북소리가 팽팽하게 당겨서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아, 양 사방으로는 이제 흙을 묻어서 아, 비가 바람이 불어도 비가 오나 예, 바람이 불어도 이렇게 흔들흔들 하거나 그런 거는 없고요. 지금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단단하게 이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밭에 갈 때나 아니면 여기서 이제 아, 먹방도 한번 해보고 예, 그러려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이 안에 들어가니까요 상당히 넓어요. 이렇게 그 지금 마침 또 비가 오네요. 마침 이 비가 오는데요. 어, 비 한 방울 안 들어올 정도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안에 또 이렇게 이어 붙이긴 했지만 비가 셀 틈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비는 오는데 빗방울 하나 지금 땅, 땅, 땅바닥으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잘 된 것 같아요. 처음 만든 거 치고는요, 어, 괜찮게 된 것 같아요. 아마 텐트로 치면 한 오, 육, 오, 육 인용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높이도 예, 좀 높아서 뭐 활동하기에는 전혀 뭐 불편함이 없고요. 예, 바람이 불어도 바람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아, 여기는 이제 예, 나갈 때는 이 팔레트로 이제 이렇게 예, 세워놓고 이렇게 가면 되고요. 이렇게요. 예, 그러면은 바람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이게 이제 날아갈 염려가 없어요. 지금 보다시피 지금 비가 오죠.
지금 이제 금방 이렇게 묶고 이게 파묻고요. 이렇게 아늑한 이렇게 공간이 되었습니다. 예, 멀리서 보면 텐트 친 것 같죠? 이렇게요. 텐트 친 것 같은데, 아, 여기 이제 뭐 야채, 예, 포트 같은 거 여도 될 것 같아요. 포트 같은 거 여도 되고요. 이제 먹을 거만 할 건, 할 거니까요. 예, 그래도 되고요. 어, 뭐 말리고 할 때도 뭐 여, 여 안에다 여놓으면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번씩 휴식 공간 삼아, 예, 먹방도 하고, 예, 그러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짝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비닐도 그렇고요. 아, 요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공기가 좀 통해야 습, 습기도 안 차고, 예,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해놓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비닐을 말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해놨어요. 잘 된 것 같습니다. 처음 만든 것 치고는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비닐이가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탄탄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요. 오늘은 아지트가 완성이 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